안녕하세요. Doctalk 지식인 상담한의사 문상호입니다. 결절종은 관절 사이에 주로 생깁니다. 그래서 발목이나 손목에 생기기도 하지만 무릎과 같은 곳에서도 생길 수도 있습니다. 이처럼 대부분 관절 사이에 생기고 주머니가 있고 내부에는 젤라틴 성분의 액이 들어차 있는 구조입니다. 겉에서 보기에는 볼록하고 만지면 말랑말랑하고 통증은 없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결절종은 양성 종양으로 크게 위협을 가한 질환은 아니지만 크기가 커지면 주변 조직이나 신경을 압박해서 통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진단은 초음파로 간단히 할 수 있고, 초음파 기계를 대면 검정색 동그라미가 보이면 결절종의 확률이 높아집니다. 한의원 치료는 일반 침과 전침, 약침, 그리고 도침이라는 특수침을 이용해서 결절종의 주머니를 파쇄시킵니다. 시술 후에는 약침으로 염증을 가라앉히고 또 재발을 방지합니다. 치료는 한두 번으로 끝나지 않고 보통 여러 번 반복해서 치료를 받으셔야 됩니다. 결절종은 통증이 없더라도 크기가 커지면서 관절의 기능에 문제를 야기시킬 수 있습니다. 불편함이나 크기가 커졌다면 조기에 한의원 치료로 관리하는 것이 좋습니다.